알씨라이프입니다. 우리 차량, 이 촬영을 하는 이 제품은요, 솔로 프로 이이팔이에요. 자, 솔로 프로 이이팔이고요. 자, 조종기라든가 이런 것도 다 세팅이 된 상태고요. 자, 박스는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. 박스도 되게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볼까요? 이렇게 솔로 이십팔 이렇게 돼 있고, 그다음에 까만 이렇게 돼 있고, 제가 우리 회원님께서 요청에 의해서 배터리 체커기를 달았습니다. 자, 제가 들어주시겠어요? 이 배터리 체커기는 배터리가 없을 때 삐삐 울려줘야 돼요. 보시면은 띡띡 울리잖아요. 어, 헬기는 떨어질 수 있으니까요. 이렇게 자동차는 굴러가니까 괜찮잖아요. 추락하면 안 되니까요. 얘는 삼 점 사로 맞춰놓을게요. 삼 점 사. 삼 점 사 맞추면 이거 삐삐 거잖아요. 그러면 이제 차가 헬기가 이제 천천히 내려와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전원, 전원을 켜고 내린 상태에서, 전원 내린 상태에서 켜고요. 그 다음에 얘를 꼽습니다. 꽂자고. 자, 그 상태에서 이제 기다려주죠. 몇 초간? 한 삼, 사 초간 기다려줘야 돼요. 어, 그만 띡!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그 다음에 이걸 움직이는 거예요. 위로 올리면 안 되고요. 보이시죠? 이렇게 움직이는 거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합니다. 자, 찍어보세요. 자.